지금 시간이 일곱 시 십오 분이네요. 일단 따뜻한 물 한 잔과 함께 <laughs> 오늘은 첵스를 먹고 갈 거예요.
지금 이제 김해공항에 가고 있어요. 오늘 어, 서울에 수업을 하러 가는 날이라서 아침부터 일찍 서둘렀는데 어, 지금은 동서고가고 아까 한참 막히는 구간을 지나고 지금은 좀 서행을 하면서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서울에 이제 수업을 하러 갑니다. 보통은 부산, 울산, 경남 쪽에 수업을 많이 하러 다녔는데 어, 오랜만에 윗지방에 수업을 하러 가네요. 그래서 좀 많이 설레고 또 무려 비행기를 타고 갑니다. 기차랑 이제 비교를 해보니 비행기가 훨씬 저렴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비행기를 타고 서울을 가서 수업을 하고 저녁에 다시 밤 비행기로 부산을 내려옵니다. 어, 오늘 일단 날씨가 그렇게 춥지 않은 것 같아서 천만 다행이고요. 어, 그림 수업을 하러 가는데 미리 이제 밑그림은 저번 주에 모두 택배로 보내서 좀 가볍게 저는 그냥 가는 중입니다. 일단 공항까지 잘 도착을 하겠어요.
공항 도착. 이거 뭐야? 일단은 항공권을 뽑았어. 짠. 부산에서 김포. 아, 지금 서울에 아까 왔는데 한 시간 전에 도착했는데 와, 진짜 한 시간을 헤매다가 <laughs> 지금 가고 있어요. 아니, 너무 어려워. 일반 철도랑 공항 철도랑 달라요. 나 그래서 반대로 갔다가 다시 돌아오고 난리도 아니었어요. 벌써 지쳐. Oh my god. 뭐더라? 디지털 미디어 시티인가? 거긴 것 같은데 날씨가 안 추워서 다행이에요. 어, 서울이야. 어, 솥밥.
답이 왔음. 도착을 해서 이제 이렇게 교육장에 왔고요. 아까 전에 제가 세팅을 해놨습니다. 오늘 일 부, 이 부 나누어서 이렇게 열네 명, 열다섯 명, 총 스물아홉 명 진행 예정입니다. <laughs> 와, 아침에 엄청 일찍부터 움직였는데 벌써 두 시 다 됐어요. 치마 입었고, 아, 커피 사왔고 음료수도 준비해 주셨어요. 열심히 수업을 해보겠습니다. 어, 네. 다시 이제 얼굴 색칠하시면 됩니다. 네.
엄마들 보고 있어. 나는 표시야.